귀여워 주인공입니다. 귀여워. 만두는 다나 거, 요거는 꾸미 거, 미역국. 예. 에이씨, 아까워. 아, 다나 잘 잤어요. 어, 어떤 거? 어떤 거? 우리 다나 왜? 우리 다나 오늘 생일 축하해요. 우와. 미역부터 먹자, 우리 다나. 꼭꼭 씹어 먹어야 돼. 아. <laughs> 맛있어요? 어떤 거? 요거 줄까? 알았어. 애호박. 응. 옳지. 아, 뿌듯해. 다나 맛있었어? 아니, 맛있었다 해야지. 만두, 만두 이따가 더 줄게. <laughs> 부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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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릉. 다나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놀랬어. 우리 딸 놀랬어. 괜찮아, 괜찮아. 어휴, 무서워. 어, 괜찮아. 아, 진짜. 응, 괜찮아, 다나야. 자, 맛있겠다. 아, 어때? 조금 맹맹해?
어이 맛있어. 어이 맛있어. <laughs> 어떤 거? 아, 안 돼. 까까 지금 못 먹어. 헉, 너 저기 까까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? 대나야? 헉, 까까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? 대나야, 재밌는 거 보러 왔어. 아쿠아리움 왔어요. 우리 공주 아쿠아리움 왔어요. 다나, 너 여기 애기 때 왔었어. 기억 안 나?
어, 십사 시 삼십 분에 메인 수조 공연이 있다.
헉, 빨리 가보자, 다나야.
십오 시.
어? 손, 손가락을 아예 이렇게 하고 있어. 우와, 물고기다, 다나야.
다나 보고 있다, 서로. 서로 보고 있다.
어, 어, 맞아, 맞아. 물고기.
이 있어, 여보, 이 있어. 헐.
귀여워라.
어, 귀엽다.
우리 다나 눈 좀 봐, 눈. <gasps> 눈이 이렇게 컸어, 우리 다나가?
와.
우와. 어, 뭐예요? 다나야, 이빨 좀 봐봐. 무서워.
어, 저 가오리 봐봐.
눈 봐봐, 눈 좀 봐야지.
와. 와. 에?
어? 집중했어. 수달이 제일 좋은가 봐.
코로나 비슷해서. 와, 꼬리 봐, 두꺼운 거 봐.
너무 귀여워. 김다나! 아! <laughs> 인사해줘, 그 와중에.
우리가 팔십 년대 노래 듣는 느낌 좋은.
아, 귀여워. 어머, 어머.
고생.
진짜 멘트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?
응, 잘 지었지. 아이. 잘했다, 이 녀석들. 이거 남의 거니까. 이걸 먹으면.
왜? 지금 줬잖아. <laughs> 맛있지? 오, 이서로. 빨리 안 줬어, 엄마가. 응, 꾹꾹 집어도 먹어? 응, 꾹꾹 집어. <laughs> 어, 맴매, 더워요. 와, 진짜 많네?
<laughs> 귀여워. 까꿍. 에헤. 아! 아, 좋아. 귀여워, 어떡해. 어, 이거 켜줘? 알았어. 자. 어, 고맙습니다. <laughs> 귀여워. 꿈이 옷 샀어. 단아야, 꿈이 아이 예쁘다 해줘. 아이 예쁘다. 옳지. 꿈이 아이 예쁘다. 단아야, 또 어떤 거 먹을 거예요? 반찬 중에서? 두부 또 먹을 거예요. 아이 잘 먹어요. <laughs> 자, 어떤 거 먹을 거예요? 어, 애호박 먹을 거예요. 아, 아, 어휴, 잘 먹네. 귀여워. 어? 꿈이 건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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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거, 어. 괜찮아. 나는 괜찮아. <laughs> 단아야, 상어 구해주러 가봐. 나 상어 어딨어? <laughs> 어. 잘 잡으세요. 옳지. <laughs> 어, 갑니다, 갑니다. 됐다.
<laughs> 잘했어. 귀여워. 백오십육. 태나 맘마 먹어봐. 태나 앉아. 어, 앉아. 앉아서. 태나 앉아주세요. 앉아주세요. 어이, 아니, 눕는 거 아닌데? 눕는 거 아니야, 다나야. 안. 다 어때? 이게 뭐야? 다나야. 잘 먹네?